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비상계엄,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지 않도록 말이죠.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선포한 비상계엄 절대 내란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헌법 77조에 대통령의 비상대권이죠. 비상계엄 선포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요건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비상계엄을 선포했으면은 퇴임 후에 말이죠, 직권남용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은 내란일 수가 없죠. 자, 일단은 여러분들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비상계엄은 내란이 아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제가 질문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2024년 12월 3일 날 비상계엄 선포가 없었다면은 현재 이재명이 말이죠, 청와대에 여러분 있을 수가 있을까요? 만약에 비상계엄이 없었다면은 아마 이재명 현 대통령은 아마 기결수가 되어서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걸 말이죠, 역설적으로 다르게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재명이 청와대에 있게 한 사람은 누굽니까, 여러분? 바로 비상계엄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이죠. 자, 그렇다면은 비상계엄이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충분히 선포할 수 있는 것이죠. 만약에 한동훈의 협력만 없었다면은 마찬가지로 이재명은 지금 청와대에 있을 수 없는 것이죠. 대통령이 될 수가 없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게 한 사람, 이재명이가 청와대에 있게 한 사람은 1차적으로는 윤석열 전 대통령, 두 번째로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 그 책임은 누구에게 많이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고유 권한을 행사했으니까 일단 그렇다 손 치더라도 말이죠, 한동훈이가 협조를 안 했으면은 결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될 수가 없었죠. 탄핵이 되지 않았으면은 이재명도 대통령이 될 수가 없었죠. 자, 여러분 이제 오늘 국회 소위에서 뭐가 통과된지 아시죠? 대법관이 26명으로 정원이 됐습니다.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제 없다고 그러죠. 베네수엘라 외에는. 그리고요, 대법원에서 형 확정 판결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에 이의를 제기하면은 형 집행이 중지가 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사심제가 도입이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법 왜곡죄가 통과가 됐답니다.
판사나 검사가 말이죠, 판결 잘못한 것을 법 왜곡자라고 해서 수사를 하게 되면은 최고 징역 10년을 선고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판사가 말이죠, 법과 원칙과 양심에 따라서 할 수가 있을까요? 현재 국가 권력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것 아닙니까? 자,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마지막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사법부가 지금 거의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말이죠, 국회 의석수가 지금 국민의힘이 아주 절대적으로 열세입니다. 자, 그렇지만은 이 법이 말이죠, 소회를 통과하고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더라도요, 그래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은 정부에 이송을 하죠. 정부에 이송을 하면은 대통령이 법률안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국회는 말이죠, 행정부의 장차관에 대해서 탄핵소추를 할 수가 있고요. 그걸 견제할 수 있는 것이 법률안 거부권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요, 대통령이 건재하다면은 지금 이야기한 이 네 가지 법안이 정부로 이송이 됐을 때에 대통령이 거부를 해버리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이 탄핵이 되다 보니까 지금 꼼짝 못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통령이 탄핵이 되게 한 것은 원인은 비상계엄 선포다. 두 번째는 비상계엄 선포를 하더라도 충분히 대통령에게 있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동훈의 배반으로 이러한 일이 됐다. 이제 그렇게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말이죠, 앞으로 정국에 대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윤 외계인 떠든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에게 마음 아프겠지만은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말이죠, 패장입니다. 패장. 패장은 말이 없어야 됩니다. 변명도 없어야 됩니다. 정치 게임을 해서 말이죠, 패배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하려면은 말이죠, 제대로 해야지. 이제 와서 계몽령을 주장하는 것은 저는 잘못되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계몽령, 여러분, 당시에 말이죠, 기자회견 국민들 초청을 해서 지금 이재명이 하는 것처럼 전부 말이죠, 민주당의 폐악질, 아까 얘기한 계엄 선포 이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것을 말이죠, 국민들 상대로 기자회견 전 방송사 나와서 알렸더라면은 그보다도 더 큰 계몽, 효과적인 계몽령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계몽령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자, 22년 5월 달에 윤석열 대통령이 집권을 했습니다. 집권 초기에는 말이죠, 나는 새도 떨어뜨릴 정도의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전광훈 목사님이 말이죠, 문재인은 간첩이다 그래서 무죄가 됐잖아요. 그럼 간첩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조사를 해서 말이죠, 충분히 좌파를 다 청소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2년 6개월 동안 가만히 있다가 24년 12월 3일 날 이 말이죠, 비상계엄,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안타까운 것 아닙니까? 자, 비상계엄을 선포했으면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말이죠. 사전에 정보 유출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민노총이 말이죠, 국회에 다 집결했습니다. 몇천 명이. 군인들이 출동하기 전에 다 집결을 했죠. 자, 그리고요 여러분, 선거관리위원회라든가 여론조사라든가 그쪽에 군인들이 출동을 했지만은 적극적으로 군인들이 움직이지 않아서 그 장비 확인 뜯어오는 것을 못했습니다. 지금 여러분 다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군인들이 말이죠, 이건 아니다 해서 소극적으로 대응을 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말이죠, 군인들을 완전히 장악하지도 못하고 비상계엄을 했다. 자, 변명으로 말이죠, 그런 걸 봤을 때에 국가 폭동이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주장할 텐데 그거 받아들여지지가 않죠. 비상계엄을 할 때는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국회를 장악하고 선관위 장악하겠다고 판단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말이죠, 정보가 새나서 민노총이 집결하고 국회의원들이 다 들어와서 비상계엄 해제를 해버리니까 꼼짝 못하고 당해버린 것입니다. 패장이라는 얘기죠, 패장. 이걸 이제 우리가 알고 말이죠, 윤어게인을 외치더라도 외쳐야 된다 그런 겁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말이죠, 자유대학교에서 얼마나 지금 정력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점이 안타까운 것이죠. 물론 이제 이재명을 찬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정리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안타까운 얘기 하나 더 할까요? 얼마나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잘못했으면은 비상계엄 선포하자마자 민주당이 말이죠, 공수처를 장악했습니다. 검찰, 경찰 다 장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이죠, 체포하려고 막 나서고 말이죠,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경찰청장, 막 각군사령관 전부 막 체포가 됐습니다. 대통령이 버젓이 있는데도 말이죠. 물론 이제 한동훈이가 여러 가지 해서 대통령을 뭐 식물처럼 만들어버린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만큼 이제 국정을 다 장악을 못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비상계엄 준비가 부족했다. 그러니까 말이죠, 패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정치적으로 이용한 것은 나쁜 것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제 얘기가 많이 귀에 거슬립니까? 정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패장입니다. 비상계엄을 계몽령이라는 것은 이해가 안 되죠. 비상계엄을 하지 않더라도요, 대국민 기자회견을 통해서 전부 다 전국민 방방곡곡 TV로 생중계해서 세계에도 지구촌 전체에도 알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보다도 더한 계몽령이 어디 있습니까? 법원에 나와서 헌법재판소에서 그 외치던 거 그대로 다 외치면은 말이죠, 그거보다도 더한 계몽령이 어디 있습니까? 비상계엄을 통해서 계몽하기로 했다는 거, 그것은 근거가 논리가 부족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비상계엄을 했으면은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이게 뭡니까 여러분? 보안 유지가 안 돼서 말이죠, 100% 정보가 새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충성스러운 자기 조직이 없었다는 얘기죠. 그러지 않습니까? 군인들이 출동하기 전에 민노총이 국회를 장악하고요. 소수의 인원 가지고 어떻게 내란이 되느냐 주장할지 모르겠지만은 아마 분명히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장관은 요 인원 가지고 국회 출입 통제해서 비상계엄 해제 못하게 하고 다 하는 것으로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국민들이 말이죠, 민노총 이 좌파들이 집결하리라는 것을 생각 못한 것이죠. 정보 유출된 걸 몰랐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요, 국정장악이 얼마나 떨어졌으면은 군인들이 출동해서 태만했습니다. 태만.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완전히 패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윤어게인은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직에 복직하자는 전한길 씨의 말은 그 허황된 것입니다. 과대망상이라고 그러죠. 거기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윤어게인은 대통령직의 복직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다 이야기한 거 있죠. 부정선거 척결, 자유민주주의 수호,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그 다음에는 간첩 척결, 여러가지 사회에 불합리한 것, 민노총 해체, 이 모든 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이야기했던 그것을 우리들의 그 국민저항권으로 실현해 나가는 것, 이것이 이제 윤어게인이다. 그렇게 여러분들 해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너무 이렇게 말이죠, 강력하게 하면은 국민들이 진절머리가 쳐져서 국민의힘 결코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그 결과가 여러분 여론조사에 나오지 않습니까? 여론조사를 전부 가짜라고 거짓이라고 허위라고 이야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갤럽이라든가 뭐 리얼미터만 보지 말고 여러 가지를 다 보게 되면은 그게 평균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가면은 앞으로 미래가 말이죠, 보수파는 미래가 없는 것입니다. 제발 우리 젊은이들 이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도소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이용해서 자기의 정치적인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한 꼼수에 불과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은 말이죠. 이번 그 2월 18일이죠. 2월 19일입니까? 18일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판결을 앞두고요. 공소기각 판결이 되도록 우리는 힘을 합쳐야 됩니다. 그리고요, 최소한 공소기각 판결이 안 되더라도 무죄가 되도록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말이죠. 최소한 대법원이나 고등법원에서 뒤집어질 수 있도록 우리들이 역량을 해서 지방선거 이길 수 있도록 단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지방선거 권력은 아무것도 아니죠, 여러분. 국회의 권력이 있으니까 말이죠. 만사형통 다 돼버리는 것입니다. 이 국회 권력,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안을 위해서 우리는 힘을 합쳐야 되는데요. 전한길 씨는 막 아나무인 막 입에 나오는 대로 막 공격하고 그럽니다. 그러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자, 우리 젊은이들, 우리 보수우파, 그리고 대한민국 우리 국민들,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여러분, 중심을 잡아야 됩니다. 비상계엄을 선포 안 했으면은 이재명은 지금 대통령이 아니라 교도소에 가 있을 것이다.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데 그 고유 권한을 내란으로 만들도록 힘을 쓴 자가 한동훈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패장이다. 그렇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주장했던 것을 우리가 이루어 나가자. 무엇으로? 국민저항권으로. 그래서 하나가 되자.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전부 욕하고 말이죠. 비판하면은 되겠습니까, 여러분? 한국 사람은 말이죠. 외국에는 신학자라고 그랬습니다. 한국 국민은 모래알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모래를 가지고 성을 쌓으면은 말이죠. 바람이 불거나 비가 오게 내리면 말이죠. 금방 쓰러져 버리죠. 이 모래가 강력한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첫째 물이고요. 두 번째 세멘트입니다. 물과 세멘트와 모래가 합쳐지게 되면은 여러분 뭐가 되죠? 콘크리트가 됩니다. 거기다 철근을 넣으면은 말이죠. 더 강력한 콘크리트가 되죠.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물은 뭡니까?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해하는 것입니다. 용서하는 것입니다. 모래는 이제 우리 국민이죠? 그러면 시멘트는 뭡니까? 제도적인 것, 규정, 규칙, 장류, 유서, 이런 오래된 우리 보수의 전통입니다. 물, 시멘트, 모래. 모래가 아무리 많아도요, 물, 시멘트가 없으면 이건 모래일 뿐인 것입니다. 우리 지금 전부 흩어진 모래죠. 이 물이 콘크리트가 되기 위해서 물과 시멘트를 강력히 우리가 따라가는, 바라는 그러한 국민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하나임뉴스에 공감이 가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